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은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르는 날이었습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다 타버린 재를 뒤집어 쓰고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자고 결단하는 날이 바로 재의 수요일입니다. 이 재의 수요일로부터 사순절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달라졌느냐 하면 사실 생각보다 달라진 것이 그리 많지는 않을 겁니다. 여전히 똑같이 출근해야 하고 똑같이 야근해야 하고 하루 세 끼를 똑같이 먹고요. 그 다음에 만나는 친구들을 여전히 똑같이 만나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스스로 결단해서 내 삶을 조금이라도 바꿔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사순절이든 혹은 부활절이든 그 이후 어떤 날을 맞이하더라도 매일 똑같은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작은 것들이지만 하루에 한 번이라도 기도하고 내가 스스로 시간을 내어 성경을 읽어보고 하는 것 등 내 삶의 변화를 한번 만들어 보기를 여러분들께 권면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나누고 있습니다. 주현절부터 시작해서 부활절까지 11편의 설교로 예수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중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삶이 11편의 설교로 다 설명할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또 저는 제 나름대로 예수님의 사역들 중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뽑아냈지만 이 외에 다른 예수님의 사역이 덜 중요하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11편을 뽑는다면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제가 우선순위대로 11개를 먼저 뽑아보았던 것뿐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이 알려진 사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오병이어 사건이 많이 알려진 사건 중에 하나죠. 주현절에 다루었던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로 만드는 그 사건도 많이 알려져 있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유명한 사건이 바로 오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으셨던 바로 그 사건입니다. 가장 먼저 오늘 사건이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지난주 오병이어 이야기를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세세하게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도 오병이어라는 걸 나누었다는 정도는 기억하실 겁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특히나 그 보리떡이 작은 게 아니라 꽤 클 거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걸로 5,000명을 먹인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어디서 일어났을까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사건이 정확하게 어디에서 일어났다라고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보면은 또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저 지도에 있는 것들 중에 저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서 이 사건이 벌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디베랴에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벳새다라는 마을, 저 마을 근처에서 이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죠. 이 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뒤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건 이후로 즉시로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22절 말씀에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하십니다. 자, 보시면은 벳새다에서 이 오병이어 사건이 벌어졌으니까 건너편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막달라나 디베랴라는 동네로 가자고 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런데 이 사건에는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나누던 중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난주 오병이어 사건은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중에 저녁 식사를 예수님이 제공해 주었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날이 저물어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날이 저물어 간다라는 사건 속에서 우리가 또 하나 떠올라야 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1월 둘째 주에 설교했던 내용인데요. 저 그림은 기억하시죠? 그 1월 둘째 주 설교는 기억 못하셔도 그림은 기억하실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아까 앞에 나왔던 저 갈릴리 바다를 똑같이 건너자고 하셨던 그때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도 밤이었습니다. 밤이었고 그날 풍랑이 일었습니다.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던 내용을 간단하게 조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밤이 되어 바다로 나가는 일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특히나 이 갈릴리 바다는 주변의 지형들이 산악 지형들이 많기 때문에 밤이 되어서 공기가 차가워지면은 산을 타고 바람이 내려옵니다. 바람이 서로 서로 마주치면은 서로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래서 갈릴리 바다는 밤마다 밤마다 풍랑이 일어나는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마치 처음 듣는 것처럼 생각하시겠지만 1월 둘째 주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예수님은 밤에 제자들을 재촉해서 바다를 건너가자고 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저 사건, 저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의 사건이 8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오늘 14장 이제 본문을 나누고 있죠. 마가복음에서는 4장에 저 사건이 나오고 6장에서 오늘 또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웁니다. 사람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기 콘센트에다가 아이들이 젓가락을 콕 찔러서 감전이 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럼 다시는 이 젓가락으로 전기 콘센트를 찌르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배워야 사람이에요. 물론 이런 사람도 있죠. 이게 과연 나무 젓가락으로 찔러도 똑같이 일어날까 하고 또 찔러보는 친구도 있죠. 그런데 어찌됐건 결과적으로 사람은 그 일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우고 그것 때문에 삶이 바뀌어야 사람입니다. 근데 불과 얼마 전에도 밤에 갈릴리 바다를 가로질러 가다가 저 풍랑을 만났던 저 제자들과 예수님이 오늘 또 다시 한번 저 바다를 건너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도 밤에 말입니다. 이상한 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방금 전 수천 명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그럼 그 중에는 사실은 돈이 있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풍족한 사람도 있었을 거고요. 그것이 아니라도 그 마을에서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이 있어서 예수님 이제 우리 집으로 가시죠 해서 편안한 숙소를 제공해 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밤에 위험한 바다를 건너가는 것보다 어쩌면 오늘 하루는 좀 푹 쉬고 그 다음에 내일 날이 밝았을 때 건너편으로 안전하게 건너가는 것이 옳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고요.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고 나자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려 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려 했던 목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정말로 신앙을 정말로 가지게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다라는 말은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제가 신약 성경을 본문으로 설교할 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야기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로마의 잔혹함입니다. 기원전 4년, 예수님이 원년에 태어나셨다고 하면은 예수님 태어나기 4년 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 엄청난 규모의 독립운동이 이 이스라엘 땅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야, 이제 우리 로마의 압제 속에 살 수 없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건축해야 돼. 우리가 다윗 때처럼 솔로몬 때처럼 그렇게 위대한 나라를 만들 수 있어 라고 생각해서 독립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로마 군대가 반란을 제압한다며 많은 군대를 이끌고 이 이스라엘 땅에 진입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에 바로 옆에 있었던 나사렛이라는 동네 바로 옆에 있던 세보리라는 동네가 있었는데요. 그 도시는 통째로 불태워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로마 군대는 예루살렘을 진압하고 나서 한 번에 2,000명의 사람을 동시에 십자가로 처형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문서들에서는 그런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정확한 이유 없이, 이유 따위 필요 없고 남자들이 3명 이상 모이면 반란죄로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로마 군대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신약 성경은 이 배경 아래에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생각해 보시면은 이 갈릴리 지역에 있었던 세볼이라는 동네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완전히 초토화가 돼버린 그 사람들의 그 마음에 상처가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사역하고 계신 겁니다. 불과 20년 전, 30년 전에 나의 가족을 잃었고 나의 부모를 잃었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았던 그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사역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자리에서 사람들의 추대를 받아서 예루살렘의 왕이 된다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도 며칠 지나지 않아 헤롯 왕의 군대와 싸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헤롯 왕과만 싸우면 괜찮은데 또 며칠 지나지 않아 어쩌면 빌라도가 이끄는 로마 군대와 싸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대제사장과 그리 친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제사장들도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수천 명의 사람, 어쩌면 여성과 아이들까지 해서 10,000명 이상이 되는 이 사람들의 목숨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권능으로 로마 군대를 물리칠 수도 있습니다. 헤롯 왕의 군대를 물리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목적과 부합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향한 구세주로 오신 분이지 누군가를 밟고 일어나 그 위에 군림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합니다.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자라고 합니다. 건너편 마을로 가자라고 합니다. 위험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즉시로 떠나라고 말합니다. 만약 그 자리에 남게 되면 제자들마저 분위기에 휩쓸릴까 걱정하셨던 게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상한 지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셨는데요. 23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정작 배에 타지 않으시고 본인은 산 위에 올라가셔서 혼자 기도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무슨 기도를 하셨을까요? 아마 제가 예수님이라면 <laughs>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저 왕 되면 안 될까요? 이 정도 했으면 왕 한번 해도 되지 않나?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저와는 다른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추측하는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나를 왕으로 삼으려 함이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을 겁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고 계실 때 제자들은 다시 풍랑을 만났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이쯤 되면 성경에 이 바다를 가로지를 때마다 풍랑이 일어나는 거 보면 적어도 50% 이상의 확률로 갈릴리 바다는 풍랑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풍랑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나요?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게 된다면. 여름이나 가을에 태풍이 올라올 때 뉴스를 보면 여러분들 그 내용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최대한 배를 해안가로 대야 하고요. 그 다음에 배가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단단히 묶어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24절에 보니까 배가 수리나 떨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King James Version이라는 영어 성경에서는 바다 한가운데에 있었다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NIV 성경에서는 육지로부터 상당한 거리가 떨어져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며칠에 한 번 밤이 되면 풍랑이 이는 바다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자들이었다면 어떻게 배를 운행하겠습니까? 저라면 조금 돌아가더라도 해안선을 따라서 이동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바다를 가로질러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빨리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제자들을 재촉하기 때문이었을 거라고 저는 추측합니다. 그렇다면 이 제자들이 풍랑을 만난 데에는 예수님의 책임 소재가 큽니다. 예수님의 책임이라고 할지라도 또한 제자들의 이 대처는 조금 실망스럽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바다를 꾸짖어 잠잠하게 하는 흉내도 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그 모습, 이 사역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바람과 파도로 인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어느새 밤 4경이 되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오후 6시부터 오전 6시까지를 3시간씩 4등분으로 나누어서 1경, 2경, 3경, 4경이라고 했는데요. 이 4경은 오전 3시부터 오전 6시까지, 그러니까 제일 깊은 밤중입니다. 4경이 되어서 제자들이 이 예수님이 이제 오시기 전까지 이 풍랑과 싸웠다라는 거는 밤새도록 이 풍랑과 싸웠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령인가 하여 무서워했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야 바다 위를 누군가 걸어다니니까 유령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하지만 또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도대체 언제까지 기적을 보여주어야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은 믿겠냐 하는 그런 답답한 마음이 들 겁니다.
저희가 나눈 성경 말씀만 한번 생각해 보아도 그렇습니다. 제가 설교했던 내용들만 보아도 물을 포도주로 바꾸고 혈루병 여인을 고치고요, 죽어버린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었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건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던 예수의 제자들이 물 위에 걸어오는 그 사람을 볼 때에 아, 예수님이신가 보다 하는 것이 아니라 유령인가 보다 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예수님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를 밝히시면서 제자들을 안심시킵니다. 그러자 수제자로 알려져 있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어보며 나섭니다. 예수님, 만일 주님이시면 저도 물 위를 걸어오라 명령해 주세요. 그리고 베드로가 물 위에 발을 내딛습니다. 29절 표현을 보아하니 몇 걸음 정도는 제대로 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30절 말씀에 결국에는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물에 빠지게 됩니다. 옆에서 바람이 불어 커다란 파도가 덮쳐옵니다. 베드로는 어부라 이 바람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아마 베드로의 친구들 중에서 욕심을 내어 밤에 물고기를 잡겠다고 했던 친구들, 누군가는 이 바람과 파도에 의해서 죽은 친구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가족들조차 이 바다에 목숨을 잃었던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다는 알면 알수록 두려운 곳입니다. 바다를 잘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바다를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바다를 잘 알면서도 바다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이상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앞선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입장에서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주님이시라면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굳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시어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해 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우리는 무엇인지 알지 못하지만 몇 가지로 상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물 위로 걸어오너라 하시고 천사를 명령하는 겁니다. 천사들이 와서 베드로의 발 아래를 받치어라 해서 천사들이 이렇게 발을 받쳐주는 겁니다. 그럴 수 있겠죠. 또 하나, 물고기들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물고기들아, 니네가 와서 베드로의 발 아래를 받치어라 할 수도 있겠죠. 우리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표면 장력들을 <laughs> 이용해서 예수님이 과학적으로 베드로의 발 밑을 받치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오는 베드로의 그 걸음걸이에 따라서 예수님은 그 길을 만들어 놓으셨을 겁니다. 근데 옆에서 파도가 친다고 그 파도를 피하겠다고 그 길에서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외나무 다리를 건너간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무 하나가 쭉 깔려 있고요. 그 나무 위에 이렇게 균형을 잡고 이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이 나무 밑에 떨어지면은 여기 아주 위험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바람 분다고 저 바람을 피하겠다고 요 밑으로 뛰어내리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야, 내가 여기에 길을 다 만들어줬는데 이대로 걸어오기만 하면 되는데 그냥 그저 앞으로 나를 바라보고 그대로 직진해서 오기만 하면 되는데 옆에 바람 부는 것을 보고 그 길에서 벗어나는구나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수상한 행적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말씀 속에서 보여주시는 그 모든 일, 그리고 모든 예수님의 그 가는 곳곳마다 다 수상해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절정이 34절이라고 생각합니다. 34절 오늘 마지막 구절이었는데요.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예수님은 요 벳새다라는 마을에서 출발하셨습니다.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해서 이렇게 건너편으로 건너오고 있었습니다. 자, 만약에 이 건너편이 게네사렛이었다면은 이렇게 따라오면 되니까 풍랑이 일 때 바로 해안가로 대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벳새다에서 게네사렛으로 가면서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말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벳새다에서 게네사렛으로 가다가 풍랑을 만났다면 바로 배를 돌려서 해안가로 대면 되기 때문입니다. 벳새다에서 막달라나 벳새다에서 디베랴로 가는 그 항해 가운데 이 배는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풍랑을 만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건너가던 막달라나 디베랴로 가던 그 배의 방향을 틀어서 게네사렛으로 가신 겁니다. 되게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차라리 그렇게 갈 거였으면 그 밤에 출발해서 걸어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더 빠를지도 모릅니다. 게네사렛이 애초에 목적지였다면은 벳새다에서 배를 타고 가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행적으로 보입니다. 왜? 밤에 바람이 부는데 굳이, 그리고 육로로 가나 해상으로 가나 큰 차이가 나지 않는데 굳이 그렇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벳새다에서 막달라나 벳새다에서 디베랴로 가던 그 길 가운데 방향을 틀어서 게네사렛으로 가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한편으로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주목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텐데요. 오늘 벌어지는 그 모든 사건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얼마나 실망하셨을까라는 것에 저는 포커스를 맞추었습니다. 기껏 5,000명을 먹여놓았더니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지 않나. 아, 바다로 건너가라 했더니 거기서 풍랑을 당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질 않나. 보고 배운 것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질 않나. 또한 물 위를 걸어오시자 유령이라고 그렇게 무서워하고 소리 지르질 않나. 베드로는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하더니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오다 말고 바다와 바람과 파도를 보고 바닷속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어쩌면 이 모든 예수님의 행적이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피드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면 가끔 저런 행적을 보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사람들. 나중에 그 행적의 원인을 밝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처럼 소개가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이 행적을 그냥 지도상에 점을 찍어놓고 그림으로 그려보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은 어쩌면 제자들을 향한 믿음의 피드백을 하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또한 어떻겠습니까? 우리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성장하는 신앙, 계속해서 나아가는 신앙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다시 돌아와 처음부터 설명해야 되는 그러한 신앙일까요? 사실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6개월 다니고 1년 다니고 5년 다니고 10년을 다녀도 똑같은 신앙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그런 신앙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그런 행적을 보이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성장하지 않았다면 그런 우리라도 붙잡고 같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그러한 참 스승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5년, 10년 신앙생활 하지만 그 신앙이 오히려 더 빨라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히려 20년, 30년 신앙생활 했던 사람보다 이 사람의 신앙이 더 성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보신다면 얼마나 흐뭇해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흐뭇하게 만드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